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 사위국 기수거 고독을 계셨다. 그때 세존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색은 무상하다고 관찰하라. 이렇게 관찰하면 그것은 바른 관찰이니라. 바르게 관찰하면 곧 싫어하여 떠날 마음이 생기고 싫어하여 떠날 마음이 생기면 기뻐하고 탐하는 마음이 없어지며 기뻐하고 탐하는 마음이 없어지면 이것을 심해탈이라 하느니라. 이와 같이 수상행식도 또한 무상하다고 관찰하라. 이렇게 관찰하면 그것은 바른 관찰이니라. 바르게 관찰하면 싫어하여 떠날 마음이 생기고 싫어하여 떠날 마음이 생기면 기뻐하고 탐하는 마음이 없어지며 기뻐하고 탐하는 마음이 없어지면 이것을 심해탈이라 하느니라. 이와 같이 비구들아, 마음이 해탈한 사람은 만일 스스로 정득하고자 하면 곧 스스로 정득할 수 있으니 이러한 바 나의 생은 이미 다하고 범행은 이미 섰으며 할 일은 이미 마쳐 후세에 몸을 받지 않는다고 스스로 아느니라. 무상하다고 관찰한 것과 같이 그것들은 괴로움이 요공하며 나가 아니다 라고 관찰하는 것도 또한 그와 같으니라. 그때 모든 비구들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받들어 행하였다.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 사위국 기숙업 고두근에 계셨다. 그때 세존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색에 대하여 바르게 사유하여 색은 무상하다고 사실 그대로 알라. 왜냐하면 비구들아, 색에 대해서 바르게 사유하여 색은 무상하다고 관찰해 사실 그대로 알면 색에 대한 탐욕이 끊어지고 탐욕이 끊어지면 이것을 심해탈이라 하기 때문이니라. 수상행도 마찬가지며 식에 대해서 바르게 사유하여 식은 무상하다고 관찰해 사실 그대로 알라. 왜냐하면 식에 대해서 바르게 사유하여 식은 무상하다고 관찰해 사실 그대로 알면 식에 대한 탐욕이 끊어지고 탐욕이 끊어지면 이것을 심해탈이라 하기 때문이니라. 이와 같이 마음이 해탈한 사람은 만일 스스로 정득하고자 하면 그 스스로 정득할 수 있으니 이른바 나의 생은 이미 다하고 범행은 이미 섰으며 할 일은 이미 마쳐 후세에 몸을 받지 않는다고 스스로 아느니라. 이와 같이 무상하다고 바르게 사유한 것처럼 그것들은 괴로움이요 공이요 나가 아니다라고 사유하는 것도 또한 그와 같으니라. 그때 모든 비구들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받들어 행하였다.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 사위국 기숙어 고두근에 계셨다. 그때 세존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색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박지 못하며 끊지 못하고 탐욕을 떠나지 못하면 괴로움을 끊을 수 없느니라. 이와 같이 수상행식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박지 못하며 끊지 못하고 탐욕을 떠나지 못하면 괴로움을 끊을 수 없느니라. 비구들아, 만일 세계에 대해서 잘 알고 밝으며 잘 끊고 탐욕을 떠나면 괴로움을 끊을 수 있느니라. 이와 같이 수상행식에 대해서 잘 알고 밝으며 잘 끊고 탐욕을 떠나면 괴로움을 끊을 수 있느니라. 그때 모든 비구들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받들어 행하였다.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 사위국 기숙업 고도원에 계셨다. 그때 세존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세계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박지 못하며 끊지 못하고 탐욕을 떠나지 못하여 마음이 거기서 해탈하지 못한다면 그는 태어남 늙음 병듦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초월할 수 없느니라. 이와 같이 수상행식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박지 못하며 끊지 못하고 탐욕을 떠나지 못하여 마음이 거기서 해탈하지 못한다면 그는 태어남 늙음 병듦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초월할 수 없느니라. 비구들아, 만일 세계에 대해서 잘 알고 밝으며 잘 끊고 탐욕을 떠난다면 그는 태어남 늙음 병듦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초월할 수 있느니라. 비구들아, 만일 잘 알고 밝으며 잘 끊고 탐욕을 떠나 마음이 해탈한다면 그는 태어남 늙음 병듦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초월할 수 있느니라. 이와 같이 수상행식에 행식에 대해서 만일 잘 알고 밝으며 잘 끊고 탐욕을 떠나 마음이 거기서 해탈한다면 그는 태어남 늙음 병듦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초월할 수 있느니라. 그때 모든 비구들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받들어 행하였다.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 사위국 기수거 고독원에 계셨다. 그때 세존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색을 사랑하고 기뻐하는 것은 곧 괴로움을 사랑하고 기뻐하는 것이다. 괴로움을 사랑하고 기뻐하면 괴로움에서 해탈할 수 없고 거기에 박지 못하며 탐욕을 떠나지 못하느니라. 이와 같이 수상행식을 사랑하고 기뻐하는 것은 곧 괴로움을 사랑하고 기뻐하는 것이요, 괴로움을 사랑하고 기뻐하면 괴로움에서 해탈할 수 없느니라. 비구들아, 색을 사랑하고 기뻐하지 않는 것은 곧 괴로움을 사랑하고 기뻐하지 않는 것이요, 괴로움을 사랑하고 기뻐하지 않으면 괴로움에서 해탈할 수 있느니라. 이와 같이 수상행식을 사랑하고 기뻐하지 않는 것은 곧 괴로움을 사랑하고 기뻐하지 않는 것이요, 괴로움을 사랑하고 기뻐하지 않으면 괴로움에서 해탈할 수 있느니라. 비구들아, 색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박지 못하며 탐욕을 떠나지 못하면 마음이 해탈하지 못하고 탐욕에서 마음이 해탈하지 못하면 그는 괴로움을 끊을 수 없느니라. 이와 같이 수상행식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받지 못하며 탐욕을 떠나지 못하여 탐욕에서 마음이 해탈하지 못하면 그는 괴로움을 끊을 수 없느니라. 만일 세계에 대해서 잘 알고 밝으며 탐욕을 떠나 마음이 해탈한다면 그는 괴로움을 끊을 수 있느니라. 이와 같이 만일 수상행식에 대해서 잘 알고 밝으며 탐욕을 떠나 마음이 거기서 해탈한다면 그는 괴로움을 끊을 수 있느니라. 그때 모든 비구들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받들어 행하였다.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 사위국 기수급 고독원에 계셨다. 그때 세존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세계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받지 못하며 탐욕을 떠나지 못하여 마음이 거기서 해탈하지 못한다면 그는 태어남, 늙음, 병듦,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초월할 수 없느니라. 이와 같이 수상의 행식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밟지 못하며 탐욕을 떠나지 못하여 마음이 거기서 해탈하지 못한다면 그는 태어남, 늙음, 병듦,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초월할 수 없느니라. 비구들아, 만일 세계에 대해서 잘 알고 밝으며 탐욕을 떠나 마음이 거기서 해탈한다면 그는 태어남, 늙음, 병듦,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초월할 수 있느니라. 이와 같이 수상행식에 대해서 만일 잘 알고 밝으며 탐욕을 떠나 마음이 거기서 해탈한다면 그는 태어남, 늙음, 병듦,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초월할 수 있느니라. 그때 모든 비구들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받들어 행하였다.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 사위국 기숙 고도근에 계셨다. 그때 세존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색을 사랑하고 기뻐하는 것은 곧 괴로움을 사랑하고 기뻐하는 것이요, 괴로움을 사랑하고 기뻐하면 괴로움에서 해탈할 수 없느니라. 이와 같이 수상행식을 사랑하고 기뻐하는 것은 곧 괴로움을 사랑하고 기뻐하는 것이요, 괴로움을 사랑하고 기뻐하면 괴로움에서 해탈할 수 없느니라. 비구들아, 색을 사랑하고 기뻐하지 않는 것은 곧 괴로움을 사랑하고 기뻐하지 않는 것이요, 괴로움을 사랑하고 기뻐하지 않으면 괴로움에서 해탈할 수 있느니라. 이와 같이 수상행식을 사랑하고 기뻐하지 않는 것은 곧 괴로움을 사랑하고 기뻐하지 않는 것이요, 괴로움을 사랑하고 기뻐하지 않으면 괴로움에서 해탈할 수 있느니라. 그때 모든 비구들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받들어 행하였다. 무상고 공과비야 정사유와 무진의 가지 그리고 어색희락에 대해 설하셨다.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 사위국 기수급 고독원에 계셨다. 그때 세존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과거와 미래의 색도 무상하거늘 하물며 현재의 색이겠느냐. 거룩한 제자들아, 이렇게 관찰하는 사람은 과거의 색을 돌아보지 않고 미래의 색을 바라지 않으며 현재의 색에 대해서도 싫어하고 탐욕을 떠나며 소멸의 다함으로 바르게 향하느니라. 수상행도 마찬가지며 과거와 미래의 식도 무상하거늘 하물며 현재의 식이겠느냐. 거룩한 제자들아, 이렇게 관찰하는 사람은 과거의 식을 돌아보지 않고 미래의 식을 바라지 않으며 현재의 식에 대해서도 싫어하고 탐욕을 떠나며 소멸의 다함으로 바르게 향하느니라. 무상한 것과 마찬가지로 괴로움이요 공하며 나가 아닌 것도 또한 그와 같으니라. 그때 모든 비구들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받들어 행하였다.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 사위국 기수급 고독원에 계셨다. 그때 세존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색은 무상하다. 무상한 것은 곧 괴로움이요 괴로움은 곧 나가 아니며 나가 아니면 또한 내 것도 아니다. 이렇게 관찰하는 것을 진실한 바른 관찰이라 하느니라. 이와 같이 수상행식 또한 무상하다. 무상한 것은 곧 괴로움이요 괴로움은 곧 나가 아니며 나가 아니면 또한 내 것도 이렇게 관찰하는 것을 진실한 바른 관찰이라 하느니라. 거룩한 제자들아, 이렇게 관찰하면 그는 곧 색을 싫어하고 수상행식을 싫어하게 되며 싫어하기 때문에 즐거워하지 않고 즐거워하지 않기 때문에 해탈하게 된다. 해탈하면 진실한 지혜가 생기나니 이른바 나의 생은 이미 다하고 범행은 이미 섰으며 할 일은 이미 마쳐 후세에 몸을 받지 않는다고 스스로 아느니라. 그때 모든 비구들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받들어 행하였다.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 사위국 기수급 고독원에 계셨다. 그때 세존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색은 무상하다. 무상한 것은 곧 괴로움이요 괴로움은 곧 나가 아니며 나가 아니면 또한 내 것도 아니다. 이렇게 관찰하는 것을 진실한 바른 관찰이라 하느니라. 이와 같이 수상행식도 무상하다. 무상한 것은 곧 괴로움이요 괴로움은 곧 나가 아니며 나가 아니면 또한 내 것도 아니다. 이렇게 관찰하는 것을 진실한 바른 관찰이라 하느니라. 거룩한 제자들아, 이렇게 관찰하면 그는 세계에서 해탈하고 수상행식에 해탈하나니 나는 이러한 것을 태어남, 늙음, 병듦, 죽음, 근심, 슬픔, 괴로움, 번민에서 해탈하였다고 말하느니라. 그때 모든 비구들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받들어 행하였다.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 사위국 기숙업 고도근에 계셨다. 그때 세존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색은 무상하다. 모든 색을 생성시키는 인과연도 또한 무상하다. 무상한 인과 무상한 연에 의해 생긴 색들이 어떻게 항상하겠느냐. 수상행도 마찬가지이며 식은 무상하다. 모든 식을 생성시키는 인과연도 또한 무상하다. 무상한 인과 무상한 연에 의해 생긴 식들이 어떻게 항상하겠느냐. 이와 같이 비구들아, 색은 무상하고 수상행식 또한 무상하다. 무상한 것은 곧 괴로움이요 괴로움은 나가 아니며 나가 아니면 또한 내 것도 아니다. 거룩한 제자들아, 이렇게 관찰하면 그는 곧 색을 싫어하고 수상행식을 싫어하게 되느니라. 싫어하면 즐거워하지 않게 되고 즐거워하지 않으면 해탈하여 해탈지견이 생기나니 이른바 나의 생은 이미 다하고 범행은 이미 섰으며 할 일은 이미 마쳐 후세에 몸을 바치지 않는다고 스스로 아느니라. 그때 모든 비구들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받들어 행하였다.
You look into my eyes and felt a feeling that nothing got a dream like a sweet night. Hey, come on closer. Now I'm waiting for you, but don't hurry, oh slowly, oh yeah.